오늘 주신 말씀 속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오늘도 말씀 앞에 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보에 이혜인님의 송년엽서라고 하는 시를 실었습니다. 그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방송실 띄워주나요? 하늘에서 별똥별 한 개 떨어지듯 나뭇잎에 바람 한번 스쳐가듯 빨리 왔던 시간들은 빨리도 떠나가지요. 나이 들수록 시간은 더 빨리 간다고 내게 말했던 벗이요. 어서 잊고 잊을 것은 잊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며 그리운 이들을 만나야겠어요. 목숨까지 떨어지기 전 미루지 않고 사랑하는 일, 그것만이 중요하다고 내게 말했던 벗이요. 눈길은 고요하게, 마음은 뜨겁게 아름다운 삶을 오늘이 마지막인 듯이 충실히 살다 보면 첫 새벽의 기쁨이 새해에도 항상 우리 길을 밝혀주겠지요 라는 시입니다. 하늘의 별똥별이 떨어지듯이 순식간에 지나간 한 해이지만 이 해가 다 가기 전에 잊을 것은 잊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그리운 이들을 만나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는 첫 새벽의 기쁨을 간직하라고 합니다. 참으로 의미 있는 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됩니다. 12월은 우리 주님 오신 성탄절을 준비를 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시간은 별똥별이 떨어지듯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듯이 우리는 어느 순간 벌써 한 해의 마지막에 서 있어요.
올해도 힘들게 지나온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희망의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12월은 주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입니다. 구약시대에 오랫동안 예언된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오랫동안 주의 구원을 기다리던 경건한 할아버지의 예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시므온은 주의 구원을 기다리면서 26절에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계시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는데 정결 예식을 하러 온 아기를 보고서 아, 이분이 바로 예언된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감사했어요. 사람들 보기에 아기 예수님은 다른 아이들과 다름없는 갓난 아기에 불과했지만 성령의 감동을 받은 시므온의 눈에는 주의 구원의 계시가 이루어진 날이요 구원자를 눈으로 목격하는 은혜를 입은 날이 되었어요. 성령의 감동을 받으니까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은혜를 깨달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의 기도와 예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은 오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것을 말씀을 해요. 오늘 시므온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이 이러한 분으로 다가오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요, 이 시므온이 본 아기는 만민의 구원을 위하여 예비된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 30절서부터 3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러니까 평생 메시아를 기다려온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양을 하기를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만민을 위하여 예비되신 분이시다. 또 이방을 비추는 빛이 될 것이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만민을 위해 예비된 이방인이 이방의 빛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었는데, 시므온은 성령의 능력으로 아기로 오신 그분이 바로 만민의 구원을 위해 예비된 분이라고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방을 비추는 빛이 아니라 오직 유대인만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다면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아서 지금까지도 배척을 하고 있지만 이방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묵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빛이며 영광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한 것이 있어요. 어떤 빛도 예수님 안에서는 필요치 않습니다. 어떤 아름다움도 예수님 앞에서는 초라합니다. 심지어 찬란한 햇빛도 그분 앞에서는 어둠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도 오실 메시아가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예언을 했고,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의 빛이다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분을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이고 그분의 빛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빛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에게는 엄청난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빛이 있는 거예요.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제일 많이 장식하는 것이 빛입니다. 이 빛은 하늘의 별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곳에 빛이 들어가면 흑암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흑암의 세력에서 벗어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빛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빛이 우리 안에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빛이며 영광이신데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영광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 너무나 놀라운 겁니다. 이번 성탄절에 이 영광의 빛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음을 깨닫고 그 빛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인생의 폐함과 흥함이 그분께 달렸다, 예수님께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해요. 자, 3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그러니까 시몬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양한 후에 마리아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아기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할 사람이라고, 또 비방을 받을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비방을 받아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도 모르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방하게 바빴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도 형님 미쳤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렸다. 바알세불의 왕을 힘입어서 이러는 것이다. 수많은 비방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도 그 아래에서 사람들은 네가 그리스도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비방을 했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비방합니다. 이 비방받는 것은 좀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기 위하여서 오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언뜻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이 어떤 사람은 폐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흥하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일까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회개하는 사람은 흥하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흥하게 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흥하게 되지만, 예수님 편에 서는 사람은 흥하게 되지만, 교만해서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폐하게 된다라는 말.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 예수님 편에 서지 않는 사람 폐하게 된다라는. 이 땅에는 돈 많은 사람이 성공하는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인생의 승패는 예수님 편에 있느냐, 예수님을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여러분, 이 땅에서의 성공과 실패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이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흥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때에 다니엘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즉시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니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고 다니엘은 오히려 그 안에서 편안한 단잠을 잤지만 밖에 있는 왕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새벽에 사자굴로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결국 승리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편에 서는 자는, 하나님을 따르는 자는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흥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 없는 삶을 살아가지 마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사무엘상 2장 6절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법칙까지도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한나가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흥하게 하시기도 하고 패하게 하시기도 하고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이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주님을 따르는 주님 편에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십자가에 죽기 위하여 오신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해요. 자, 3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35절입니다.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라고 하는 이 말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보며 마음을 칼로 도려내는 듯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마리아는 예수님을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시기는 했지만 육신적으로는 마리아의 아들이에요. 아들이 어머니가 보는 앞에서 십자가에 죽어가는 그 모습은 어머니에게는 엄청난 고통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믿음의 조상들은요, 자녀들이 죽는 고통을 겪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는 고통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조금이나마 깨달은 사람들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죽인 사람입니다. 물론 죽이지는 않고 죽기 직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멈추기는 했지만, 그러나 이미 죽인 것과 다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직접 죽여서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일에 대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삭은 어떻습니까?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에게 축복을 잘못하는 바람에 야곱이 집을 떠나서 20년간이나 멀리 헤어져야만 했습니다. 이삭에게 야곱은 20년간 죽은 아들과 같았어요. 또 야곱은 어떻습니까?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17살에 죽은 줄 알고 슬퍼했습니다. 실제로 형들이 노예로 팔아버리고 거짓말하는 바람에 야곱은 요셉이 정말 죽은 줄로 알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 나타난 것이 22년 후에예요. 그러니까 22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야곱에게 있어서 요셉은 죽은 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죽은 아들을 돌려받은 것과 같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고통을 인간에게 허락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여기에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내놓음으로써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내놓으시는 그 사랑을 깨닫게 하셨어요. 이삭도 야곱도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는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칼이 심장을 찌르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을 느꼈을 겁니다. 귀한 아들을 잃는 그 고통은 직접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느끼는 그 고통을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다 느꼈던 고통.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아들을 잃고서 큰 고통에 빠졌을 때는 몰랐는데, 그런데 그들은 이미 2000년 전에 하나님의 마음과 마리아의 마음을 먼저 느껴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 해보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당하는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시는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는 얼마나 인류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습니까? 우리의 작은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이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성숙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35절 뒷부분 말씀을 살펴봅니다. 마리아가 가슴에 칼을 꽂는 듯한 그런 고통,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드러나게 하신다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생각으로 번역된 단어는요, 이 부정적인 뜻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의 생각은 항상 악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선한 생각만 하면서 살면 좋지만 주로 사람들의 생각은요, 악해요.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그런 악한 생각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을 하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고개 숙여야 돼요. 내 마음의 생각이 십자가 앞에서 다 드러나는 겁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십자가 앞에서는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악한 생각, 나쁜 생각, 이 모든 것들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서 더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성탄과 연말이 함께 다가오는 12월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성탄을 기다리고 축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인류의 빛으로 오셨어요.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를 흥하게 하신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을 흥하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해 주셨기에 우리는 결국 승리할 사람들이에요. 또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 드러나게 하십니다. 시므온이 오랫동안 구원자를 기다리다가 주의 구원을 보았듯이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의 구원을 갈망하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흥하게 하기 위하여 오신 주님, 내 안에 빛을 비춰주시기 위하여 오신 주님, 그 주님을 그 누구보다 기다리며 사모하며 기다리며 주님을 만나는 은혜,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도 십자가의 은혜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빛으로 오신 주님, 나를 흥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